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다섯 시 오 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제주의 산과 들 그리고 푸른 바다는 기억합니다. 칠십여 년 전 아름다운 풍광 너머로 쓰러져 갔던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그러나 생사조차 확인할 길 없는 사삼 희생자들은 아직 가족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 사삼 평화재단은 사삼 희생자와 유족들의 한을 풀 수 있도록 사삼 행방불명 희생자 신원 확인을 위한 유가족 채혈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월 오일 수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제주포커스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익태입니다. 유럽연합 관료들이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다. 지난달 독일 뮌헨 안보회의에서 밴스 미국 부통령이 한 폭탄 발언입니다. 그가 말하는 표현의 자유는 혐오 발언까지 포함하는 절대적 자유를 의미하죠. 나치든 극우든 어떤 이념이든 간에 검열은 안 된다는 논리입니다. 그러나 이런 논리는 민주주의라는 이름 아래 역사적 사실마저 개인의 의견으로 왜곡, 둔갑시킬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는 어제 내란 범죄자나 사삼을 왜곡한 인사들에게 수여된 명예도민증을 취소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는 특정 정치 이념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진실을 지키고 희생자의 명예를 바로 세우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정부의 기조를 따르는 일부 국내 정치 세력이 이를 표현의 자유 문제로 끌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정부가 주도하는 세계적 변화 속에서 제주 사삼의 역사도 다시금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된 건 아닐지 김 기자의 걱정입니다. 먼저 제주 지역 언론사 주요 뉴스 살펴봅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십사 주기를 앞두고 원전 오염수 방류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 후쿠시마 주민들이 제주에 직접 와서 해녀들에게 사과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제주와 필리핀 간 첫 전세기 운항이 시작됐지만 정작 그 비행기를 타고 필리핀에 간 제주도민 백칠십 명이 귀국 비행기에 타지 못해 현지에서 발이 묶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저출생 위기 속에 학교 현장의 변화를 들여다보는 기획뉴스를 시작했습니다. 제주시 원도심에서 영어와 체육을 특화한 제주형 자율학교로 신입생이 늘고 있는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제이아이비에스는 최근 잇따른 항내 침수 전복 사고와 관련해 높은 파도에 어선을 보호하는 일 차 저지선인 항포구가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신문 삼 사는 지난해 제주도 누적 채무가 일조 삼천억 원을 넘는 등 갈수록 재정 압박이 커지고 있다는 소식을 주요 뉴스로 함께 다뤘습니다. 한라일보는 서귀포 공공협력의원 개원 한 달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약국이 운영되지 않아 이용자 불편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주의 소리는 제이공항 부지 인근에서 탐조 활동을 하며 조류 충돌 위험성 문제를 제기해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창간 이십 주년 특집 기획으로 담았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만물이 깨어난다는 절기상 경칩이지만 찬 공기가 유입돼 춥겠습니다. 낮 기온 제주 구 도, 서귀포 십이 도로 평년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낮부턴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 새벽까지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강수량이 예상되고 산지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 박상입니다.
이어서 도로교통상황 알아보겠습니다. 티비엔 제주교통방송 김겸주 캐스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출근길 도로교통상황 어떻습니까?
네, 서귀포와 중문 일대로는 구름 사이로 맑은 하늘 살펴집니다. 그 외 지역은 여전히 구름 많고 노면이 채 마르지 못한 곳 많은데요. 그중 오일육로 성판악 일대로는 어제 저녁부터 짙은 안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시거리는 이백 미터 미만으로 짧아진 상태고요. 주행 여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앞서 사고 소식도 있었습니다. 오일육로 오일육도로 교차로에서 성판악 쪽으로 성판악 가는 이 차로 긴 구간의 마지막 지점에서 승용차 간 추돌 사고 있었습니다. 굽이길과 안개로 인해서 식별 늦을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고요. 계속해서 출근길 도로 상황 살펴봅니다. 노형로 노형 오거리에서 무수천 교차로까지 십사 분 이상, 반대 방향 십 분 이상 걸려서 끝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일주서로 학위 입구 오거리에서 신광 사거리까지 해당 방향으로는 이십삼 분 이상 걸려 신호 지나고 있습니다. 반대 학위 쪽으로는 십칠 분 이상 필요하고요. 연삼로 거로 사거리에서 신광 사거리까지 십팔 분에서 이십칠 분까지 필요합니다. 현재로선 신광 사거리 쪽으로 십 분 정도 더 걸리는 상태입니다.
끝으로 서귀포 일주동로 신효입구 삼거리에서 중앙로터리, 더 지나 수모로 교차로까지 십육 분에서 십구 분 정도로 이십 분 안쪽으로 양방향 끝지점 모두 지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제주시 구십구 점 일, 서귀포시 구십오 점 삼, 서부지역 백삼 점 칠 메가헤르츠 요망진 라디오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가 삼촌들 좋겠지 느량이시쿠다.
쏟아지는 뉴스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는 뉴스초점. 오늘은 국제뉴스 문서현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앞서 주요 뉴스에서 소개해드리지는 않았지만 그 들불축제 오름 불놓기에 대한 감사위원회 감사 결과도 모든 언론사가 보도한 중요한 뉴스였습니다.
네. 네. 이 최근 이 십 년 가까이 진행되어 온 이 제주 들불축제 오름 불놓기, 이제 그동안 이 존폐 여부를 두고 좀 상당히 시끄러워했는데요. 이제 요번에 이 십이, 지난해 십일월 제주 녹색당과 제주도 저, 정의당 제주도당이 이 청구한 제주 들불축제 오름 불놓기 산림보호법 위반 의혹에 대한 감사 결과를 어제 제주도 감사위원회가 공개를 했습니다. 이 조사 결과를 보니까 제주시가 들불축제를 개최하면서 오름 불놓기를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총 여덟 번에 걸쳐서 애월읍장의 허가를 받지 않고 이제 진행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번 그 논란 과정에서 이 오름 불놓기를 놓고 제주도와 도의회가 산림보호법 위반 여부를 두고 견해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네.
결국 산림보호법을 위반했다. 뭐 이런 결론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 감사위원회는 제주시장에 대해서 주의를 통, 주의 처분을 통보했고요. 애월읍장 역시 이 산림보호법에서 정한 불놓기 허가 사유에 해당하는지를 면밀히 검토할 것을 주문을 하면서 주의 통보 처분을 내렸습니다. 일단 이 산림보호법에 따르면 이 산림이나 산림 인접 지역에서는 불을 피우거나 불을 가지고 들어가는 행위가 금지가 됩니다. 다만 이 산림 병해충 방제나 학술조사 연구, 산불의 확산 방지 등과 같은 필요, 필요 행위에 한해서만 허가를 받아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제주 들불축제 오름 불놓기 행사가 진행되는 부지가 이천십이 년 사월 십일 이제 초지에서 제외가 되면서 오름 불놓기 구역 중 일부 부분이 산림보호법에 따른 산림 인접 지역으로 해당이 됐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 구역에서는 불을 피우거나 불을 가지고 가서 가는 행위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 목초지에 불을 놔가지고 묵은 풀과 해충을 없앴던 이 전통적인 제주 목축 문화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문화에 착안해서 이 오름을 태우는 현대적 축제로 기획돼서 인기를 끌었는데 이게 뭐 절차적 문제라고 봐야 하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절차적으로도 좀 문제가 있었고 좀 내용적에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감사위원회가 일단 이 오름 불놓기 행사가 실시되는 부지가 일단 이천십이 년에 초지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산림보호법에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제주의 전통 목축 문화인 방해를 재현하는 이 오름 불놓기가 산림병해충 방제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허가사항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음, 제주특별, 들불축제가 이 제주의 대표 축제고 대규모 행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아마 행사를 준비할 때 관련 법률 위반 여부를 행정에서 충분히 검토했을 법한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 이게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제주특별자치도 사무위임조례 삼 조 삼 항에 보면 산림보호법 제삼십삼 조에 따른 불놓기 허가에 따라 관한 사항은 읍장이나 면장, 동장에게 위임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오름에 불을 놓으려면 애월읍장에게 허가 절차를 밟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감사에서 제주시 주관부서인 애월읍장의 허가를 받았는가의 여부, 그리고 목축문화 방제 재현이라는 들불축제의 목적이 이 산림보호법 단서 조항인 산림병해충 방제에 해당하는지가 쟁점이 됐습니다.
음, 목축문화 방해 재현, 음, 요게.
네.
그렇다면 그동안 제주시는 애월읍과 그런 관련 절차 없이 오름 불놓기를 진행했다는 겁니까?
네, 뭐 전혀 협의를 하지 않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관-, 절, 절차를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축제 주관부서인 제주시 관광진흥과는 그동안 진행된 축제 중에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삼 년 두 번 애월읍장에게 허가 절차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일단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확산으로 축제가 전면 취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은 산불 경계 경보에 따라서 오름 불놓기 프로그램이 취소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허가를 받은 두 번은 다른 이유로 취소한 거고 나머지 여덟 차례 행사는 모두 허가를 받지 않은 위법한 행사였다, 이런 뜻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결국은 뭐 행정기관이 스스로 법에서 정한 뭐 기본적 절차도 따르지 않았고 행사를 개최해 온 거나 마찬가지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그리고 여기서 애월읍이 두 번 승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유 역시 좀 내용적인 측면에서 위법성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아, 허가를 받은 것도 문제가 있다. 어떤 문-, 어떤 문제입니까?
네. 이제 둘 다 이제 관광진흥과가 어, 어떤 이유를 들었냐면 이제 관광 자원화를 목적으로 이제 들, 이제 오름에 불을 놓는다 이런 이유를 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묵은 억새를 태우기를 통한 향후 새별 오름 억새 관광 자원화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름 억새 관광 자원화를 위한 묵은 억새 태우기 및 병해충 방제로 제시했습니다. 앞서 저희가 얘기했을 때 병해충 방제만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관광 자원화가 사유였습니다.
음.
이럴 때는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십 년에는 허가를 했고 이십삼 년에는 이 병해충 방제를 좀 추가한 게 눈에 좀 끄는 부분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병해충 방제를 추가하긴 했지만 오름에 불을 놓는 진짜 목적은 결국 관광 자원화 아니냐, 이렇게 감사위원회가 판단했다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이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에 뭐 오름억새 관광 자원을 위한 뭐 묵은 뭐, 뭐 태우기 및 병해충 방제 요렇게 추가됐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감사위원회는 에어랩의 승인 사유를 병해충 방제가 아닌 제주의 전통 목축 문화인 방해를 재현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제주도 감사위원회는 오름블로키가 산림보호법상 허가 사유에 해당하지 않았는데도 에어랩이 제대로 검토를 하지 않고 허가를 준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이 수기형 정책개발 청구 심의위원회에서도 원탁회의 방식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시는 이에 대해서 어떠한 의견도 제시하지 않은 채 공론조사 방식을 진행하면서 이 부분 역시 감사위 부적정하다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이 들불 축제 오름 불놓기 놓고 참 논란이 많은데 어, 결국 오름, 오름 불놓기 폐지하고 올해는 이제 오름 불놓기 대신에 뭐 빛과 조명 등으로 불을 형성한 컨텐츠를 중심으로 개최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되는데 이, 이 결정조차도 막 과정에서 말이 많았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중간에 프로그램이 여러 차례 변경되면서 또 축제의 정체성이 사라졌다 이런 비판도 상당히 많이 쏟아졌는데요. 오름블록기 폐지가 지난해 결정돼 이어서 축제가, 한 축제 개막을 이십여일 앞두고도 돌연 달집 태우기, 횃불 대행진도 폐지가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 지난 이 년간 진행되어 온 이천이십삼 년 원탁회의 운영위원회 뭐 공고안 및 시민기획단 논의, 그리고 이 수억 원을 들인 콘텐츠 발굴 용역 결과 등 이 민주적인 과정은 결국 무시된 셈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이제 불법성이 확인된 만큼 어떻든 지금까지 했던 허가 과정에 대한 재조사 그리고 절차적 허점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제뉴스 문서현 기자였습니다.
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제사백삼십오 회 제주도의회 임시회가 지난달 십팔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열렸습니다. 올해 첫 회기로 다양한 현안과 정책을 논의하고 결정하는 중요한 자리였는데요. 각 상임위원장과 함께 이번 임시회에서 쟁점이 됐던 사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행정자치위원회 위원장 박호형 의원, 의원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도 이동해서 여기 도남동까지 얼마 멀지도 않습니다만 다음엔 스튜디오에서 보는 걸로 하시죠.
예, 네.
<laughs> 첫 질문 드려보죠. 그 한덕수, 이상민 등 내란 범죄자들의 명예도민증 취소 결의안 채택 청원 결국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럼 폐기되는 거죠?
예, 지금 절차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는 이유는 뭐, 뭐였습니까?
예, 명예도민 선정 취소는 명예도민이 자격을 박탈한 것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상헌법 상의의 취소 사유가 어, 법적으로 저 갖춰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점을 말씀드리겠고요.
음.
또 하나는 현재 계엄 관련해서 탄핵 심판과 그리고 형사재판이 진행 중이라서 무죄 추정의 원칙도 있고 해서 현 상황에서는 취소할, 취소를 위한 법적 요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이게 판단했고요.
음, 아직, 음. 네.
추후에 재판 결과에 따라서 명예도민 자격은 자연스럽게 취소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 있습니다.
네.
그래도 불구하고 혹시 뭐 도정에서 취소 안 하거나 할 때는 우리 의회에서 나서가지고 직접적으로 취소할 수 있는 방안들을 해야 되겠죠.
음.
예.
하지만 사실 뭐 명예도민증이 뭐 그쪽에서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우리가 선정해서 주는 건데 사실 명확한 사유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먼저 또 취소하는 것도 좀 모양이 맞지 않긴 하죠.
예. 그렇습니다.
뭐. 그런데 어쨌든 송영훈 민주당 원내대표가 이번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어, 내란 행위 책임자 그리고 사삼을 왜곡한 자에게 수여된 명예도민증을 취소할 수 있도록 하는 조례 개정에 나서겠다고 했습니다.
예, 네. 네, 예.
보니까 어제 임정은 운영위원장이 대표 발의했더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통과 가능성은 높습니까?
예, 이거, 그렇죠. 지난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국회 통과에 따라서 우리 도지사님하고 의장님하고 교육감님께서 공동 담화문을 통해서 이번 계엄 사태 책임 있는 명예도민증 수혜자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서 명예도민 위촉을 취소하겠다는 말씀을 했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뭐 대통령 계엄 사태 관련해서도 지금 봐야 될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지금 명예도민 조례 개정 어, 관련해서는 이번 회기 때 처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불구하고 개정안 명예도민 취소 사유를 구체화하겠다는 내용이고요.
네.
상헌법을 준용하는 법적으로 처벌한 경우에 또 사삼특별법의 진상조사 결과와 다른 사실을 왜곡 배포하는 등 제주특별자치도 명예를 실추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명예도민증을 취소할 수 있다는 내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관련 법령에 따라 하기로 했으니까 그 관련 법령을 좀 정비하는 그런 절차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다음 회기에서 뭐 통과된다고 보면 될까요?
예, 그렇게 지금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아, 최근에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예산 문제 한번, 제주도 예산 문제 한번 얘기해 보죠.
네, 네.
그 제주도가 어쨌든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서 추경 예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본예산이 편성, 결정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그때도 뭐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예산이라고 <laughs> 설명을 했는데 그 예산에서 십 퍼센트를 일괄 감축해서 재원 확보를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사실 조삼모사 아닌가 이게?
예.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 이번 이월 달에 업무보고를 받으면서 각 상임위원회에서 그런 지적을 많이 한 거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주도정이 말하는 이번 추경의 기본 방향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경제 회복에 대한 거는 저희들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년도에도 읍면동 특히 제주시에 예산이 많이 이렇게 삭감해서 올라왔는데 저희 또 의회 차원에서 한 이백 정도를 증액했는데 이런 와중에 다시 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 이 개월 전이 지났는데 다시 삭감하겠다는 내용 굉장히 문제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번에 예산도 그 아랫돌 빼서 윗돌 괴는 형식의 예산이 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저희들이 말씀드렸거든요.
음. 네.
그런 거를 저희들이 이번 추경 때 면밀히 좀 살펴, 아, 살펴, 아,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네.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좀 여론이 나빠져서 그런지 제주도에서가 그 일괄적으로 십 퍼센트 삭감을 하지 않고 행정 내부 예산에 대한 선별적 삭감을 통해서 추경 재원을 마련하기로 이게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결국 재원 확보가 문제인데 뭐 아직 국가 추경 논의도 좀 지지부진한 상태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도대체 재원을 어디서 가져올 거냐.
예.
지금 보니까 다 끌어 모아봐도 뭐 이천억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럼 지방채 발행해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지방채 발행은 지금 제주도정에서는 아직 그러한 입장은 아직 없는 것 같고요.
예.
다만 지금 뭐 민간 보조금, 국비 보조사업, 뭐 법정 필수 경비라든지 이런 거를 제외해서 세출 조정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년도에 원래 전년도 이십사 년도에 이십오 년도 예산을 편성할 때도 전체적으로 지금 뭐 민생경제에 포함해서 돼 있는 사업들이고 한데 이거를 또 구조 예를 들면은 세출 조정을 해서 했다는 내용을 굉장히 저희들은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년도에 순세계 잉여금 중심으로 해서 한 뭐 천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를 하겠다는 내용인데 이, 이런 걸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어, 제주도정에 또 그리고 제주도민을 생각해서 지역경제 회복을 그 이렇게 지원한다 그러면은 지방채 발행도 적극적으로 좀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음. 그 세출 조정을 해봐도 뭐 모아봐도 끌어 모아봐도 뭐 천억, 이천억, 삼천억 요 정도밖에 안 되면 사실 그거 가지고 예.
예, 삼천억 안 돼갖고 한 많으면 한 이천억 정도, 만 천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를 보고 있는데요.
예. 그러면 결국은 도의회에서 그럼 지방채 발행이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을 주시는데 문제는 이제 지금 오늘 뭐 지-, 어, 지방지가 뭐 공통적으로 보도했습니다만 누적 채무가 지금 일조 삼천억입니다.
이거를 예,
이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까 이게?
예, 네, 작년 원래도 뭐 이천이백억 정도 이제 지방채 발행했고요.
예.
이게 굉장히 이게 부담이 가는 거죠, 지금 도정에서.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도정에서도 지금 속된 말로 골머리를 앓고 있을 겁니다.
음.
지금 뭐, 어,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해서 지금 추경안을 편성하는 과정인데요. 이걸 어떤 식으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지 우리 의회에서도 조금 지혜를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조기 추경 예산 편성하는데 규모는 어느 정도 되고 언제쯤 확정이 될 것 같습니까?
그래서 지금 원래 이번 주까지 지금 이호조 시스템에 지금 등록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이런 것들을 지금, 어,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집행부의 임시회 시작은 사월 사일 십일 전까지는, 어, 그러니까 이십사일까지는 확정 예산을 제출해야 됩니다.
이십사 일 전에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번 추경 예산은 좀 촉박하다 보니까, 어, 편성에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월 이십칠일까지 해서 삼월 이십칠일까지 확정하고 삼십일일 날 예산안을 제출한 것으로 이렇게 제주도와 의회가 지금 합의를 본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음. 아, 그 사월 임시회에서는 어쨌든 이걸 좀 논의해 보려고 하는 건, 예.
음, 예. 예, 예. 그러나 좀 여기까지 조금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조금 늦춰서 지금 예산 확정을 이십칠일까지 받기로 되어 있는 거죠.
네.
원래는 이십사일까지인데 삼월 이십칠일까지 이렇게 확정하고, 어, 삼십일까지는 예산안을 제출하는 것으로 지금 합의를 본 상황이죠.
음. 음.
예.
그럼 예산 규모는 세출 조정을 통한 이천억에다가 지방채가 발행됐을 경우 더 규모가 늘어나지만 안 되면 음.
그럴 수 있습니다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어려움이 있고 한데 이걸 어떤 식으로 서로 머리를 마련을, 서로 머리를 맞대서 지금 어려운 지역 경제에 보탬이 될 수 있는 추경을 지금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지금 관건이죠. 예.
아, 참, 좀 그렇게 전망이 그렇게 밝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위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자, 다음에 또 이, 이슈가 됐던 회의록 비공개 조례 개정안 관련해서 여쭤볼게요.
아, 예, 예.
이 제주도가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안을 제출했는데 이 광범위하게 회의록을 비공개할 수 있도록 한 조항 때문에 논란이 됐습니다.
예.
근데 행자위에서 결국 뭐 수정하셨던데 어떤 게 가장 큰 쟁점이었습니까, 당시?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지금 당초 집행부에서 제출한 개정에 따르면은 회의록 비공개 대상을 포괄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위원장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출석위원 과반수가 필요할 때는 회의록을, 비, 회의록을 비공개한다.
네.
이런 거는 굉장히 이게 그 문제에 있어서 저희들 행자에서는 이 관련을 조금 개정을 한 거죠.
네. 네.
어떤 걸 개정했냐면은 이 회의록 비공개 대상은 공공기관이 정부기관의 법률에 따라서 제구 조 제일 항에 따른 비공개 사유가 경우로 한정하는 경우입니다.
음.
그 전에 도정에서 올라온 개정안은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위원회를 열어가지고 필요할 때는 위원장이 필요할 때는 이거를 필요하거나 과반수가 요구할 때는 비공개를 했는데요. 이걸 좀 한정적으로 무슨 얘기냐면은 그 제주도가 예를 들면 국가에서도 중요한 뭐 비밀이나 현안 사항 같은 경우는 비밀로 전환하는데요.
음. 음.
이거에 좀 맞춰가지고 제주도에서도 제주도의 어떤 피해나 기밀 사항이 유지, 기밀 사항이 요구될 때는 그거에 따라서는 위원장이 필요하거나 뭐 또 위원회 과반수가 요구했을 때 절차를 이행하는, 이행하는 것을 개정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제주도가 원래 있던 원안에서 많이 지금 삭제는 했는데 지금 결국 최종적으로 통과된 안은 보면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과, 위원회 과반수 동의를 받아서 비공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지금 충족해야만 가능하도록 지금 어, 살려주긴 했, 했는데, 근데 이런 회의록 공개 여부를 위원장과 위원회에게 권한을 위임하는 게 사-, 상위 법령이 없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네네, 예. 음. 음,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회의록 비공개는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경우를 한정하도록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나 국가에서도 이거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기밀을 요하거나 국가에 중대한 어떤 영향을 미칠 때에는 비공개로 전환한다는 거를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내용을 좀 수정을 해서 통과시킨 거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기초자치단체 얘기도 한번 여쭤봐야 되는데 아마 시간 되는 데까지 해보죠.
예. 예.
뭐 어쨌든 지금 오영훈 지사가 여전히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설치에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근데 보니까 임시 본회의에서 그 행자위원이기도 한 국민의힘 이당, 이남근 의원이 이제 희망 고문 더 이상 하지 말자.
네네. 네.
그러니까 도민 뜻을 명확히 확인해서 여론조사하자 이렇게 제안했는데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의회는 도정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주민의 대외기관이기도 하죠. 지역의 또 다른 민심을 반영하는 거 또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남근 의원님이 의정활동을 존중해야 된다는 내용을 한, 이남근 의원께서 의정활동을 존중해야 된다는 내용은 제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년 가까운 시간에 도민과 국민사회가 함께 노력해 만들어낸 현재까지 이 수많은 노력과 성과를 최소한 주민투표를 통해서 확인한 것이 바람직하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주민의 뜻을 확인하고 자기 결정권 행사를 할 수 있다면은 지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기초, 기초자치 단, 단체 도입이나 규모의 시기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는 저도 공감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네.
저는 그렇습니다. 주민투표가 실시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으로 이렇게 간략하게 좀 요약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차기 정부 출범까지는 어쨌든 그걸 노력해 봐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예, 그런 내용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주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 박호형 위원장이었습니다. 제주포커스에서 마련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